단판에 체력 하나에 아이템 다 빼고 진짜 러시안룰렛 가는 거지.
재밌겠다.
아, 오케이.
와우.
오케이. 단판 하드코어 모드.
공포탄 개수 아홉 개, 실탄 하나.
어, 잠시
<laughs>
어, 그것도 돼?
잠깐만. <laughs> 씨.
레전드. 진짜 그거네.
아이템 아무것도 노템전에.
어.
레전드.
<laughs>
진짜 진짜 운빨 게임이잖아.
어우, 쉣.
씨발.
아 오케이.
Oh shit. Oh shit.
아 <unintelligible>
<laughs> 누구 쏴볼까? 나!
어, 어.
어.
<laughs>
음. 여덟 개. 일단 나 하나.
나와라. 아.
어.
어.
우. 공포탄 많이 남았습니다.
어.
한 발 더.
어?
나와라 나와라 나와라.
어.
아. 몇 개지? 아니야. 한 발 더.
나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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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
<laughs> 너무 무서워.
못 참아 한 발 더.
나와라 나와라 나와라.
미친놈이다.
<laughs> 좆됐다.
음. 어.
설마 또?
아 못 참아 한 발 더.
우와 이 미친놈이다. 몇 발을 뺀 거야. 이 사이코 같은 놈.
미친놈이다 미친놈이다.
몇 개 남았지? <laughs>
기억 안 나지?
몇 개 남았는지도 모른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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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기억 안 나.
미친놈이다.
나도 미친 사람.
저 미, 앞에, 앞에 미친 사람 때문에 무서워.
잘못 걸
지금 기억이 안 나.
나도 사이코 같은
잘못 걸렸다.
무서워.
놈.
미친놈 맞다 미친놈.
아니야 확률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한 발만 더.
어, 무서워. 어?
어? 어 미친놈.
<laughs> 미, 진짜 미친놈이다.
미친놈이네. 에휴.
진짜 미친놈이다.
다 공포탄이잖아 이러면.
아, 이거 너무 안 내? 그러면 다 공포탄이잖아. 음, 형도 한번 쏴주고.
어휴 야 공포탄인 거 아니었어도 무섭다. 아이 씨발 공포탄인 거 아니잖아.
<laughs> 근들감 한번 해봤어.
어 뭐야?
어? 어?
어?
비상.
<laughs>
씨발.
잠깐만, 첫 번째 첫 번째 판만 적용되는 거였어.
아 그런 거였어?
아 씨발 그냥 넘길 건 던.
좆되나.
<laughs>
음.
어?
야 미친놈. 미친놈. 나도, 나도.
어서 와. <laughs>
멋있어 보여.
오.
<laughs>
<laughs> 씨발 좆됐다 좆됐다.
예!
오, 좆됐다 좆됐다.
이젠 싸야 돼.
레전드.
와, 레전드 박솔빈.
아니 씨발 개고수네. 아니, 어떻게 그거 딱 알았어 그거.
와, 미친놈이네.
<laughs> 모르겠어.
<laughs> 내가 최고의 미친놈이다. <laughs>
나 억울해.
<laughs> 아니 서터님, 서터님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한 판만 더 하자. <laughs> 존나 재밌네.
오케이, 오케이. 네, 세팅 다시 해볼게. 아, 개웃기네.
아, 이 라운드도 그렇게 못 나오나?
아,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한번 확인해볼게.
음, 이거 도파민 미쳤네. 이게 더 재밌는데. <laughs>
본인한테 마구마구 쏘고 몇 발 남았지 하는 게 진짜 찐 광기.
그 광기에 나도 놓쳤어.
<laughs> 그니까.
<laughs>
간다. 공탄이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일곱 발로 줄였어.
좋은데?
<laughs>
아니.
와씨.
일곱 발.
<laughs>
보여주나?
솔빈이 형 대머리네.
레전드.
왜? 아니 씨발 칠분의 일인데. <laughs>
<laughs>
언제 끝나냐?
아이, 빼는 것도 일이네.
아, 끝났다. 아, 되네.
<laughs> 아씨. 아, 첫 발만에 나온 거. 심레전드네.
마보이 솔빈. 우! 원,
우후후.
투, 오,
와.
오호호호호. 오케이 오케이.
강심장 되는 거냐고.
쓰리.
어?
<laughs> 어서 와.
<laughs> 하이.
<laughs>
이거 탄 빼는 것도 일임.
그러니까.
빼야겠다.
<laughs>
어? 진짜 러시안룰렛 할래 둘이? 한 발씩 쏘는 거임 서로한테.
음.
아, 서로한테.
<laughs>
아니면 본인한테 쏴도 되고 오히려.
본인한테 쏘면 안 넘어가니까.
아, 맞네.
오케이.
어.
이, 어.
몇 발 남았냐? 두 발 빠졌고 다섯 발.
뭐.
공포탄 다섯에 힐탄
솔비님의 복수!
어.
하나,
복수? 나 혼자 죽은 건데?
넷 하나.
내가 죽은 게 아닌데 왜?
<laughs>
이.
오! 셋 하나인가 이러면?
몰라, 기억 안 나.
이번 발은 훌리의 복수!
둘 하나. 어?
아니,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요.
어?
<laughs>
<laughs> 꺽.
맛있다. 휴, 살았다. 바라바라바.
난 뭐 하지도 못했는데.
<laughs>